네, 저거 잘 알겠습니다. 자, 시버지는 시버지. 네, 이제 우리 딸 이름이 시은인데 네. 시은이 아버지. 아, 아, 아 시은이 아버지. 네, 이제 그런 아 얘기가 좀 돌더라고요, 저도. 어때요? 옛날에 그냥 방남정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이제 <laughs> 시은이 아버지가 됐잖아요. 네, 원하는 밤입니다 제가. 어, 항상 아직은 시은가 이 아직 어리고 이제 데뷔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방남정 네. 딸 이렇게 얘기 많이 나오는데 네. 시은이 아빠, 시은이, 시은이 아빠로 아버지, 아빠로 네 방남정 네, 이렇게. 그런 거 저도 더 원하고 있어요. 음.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. 진짜 엄청난 딸바보예요. 저화 음. 인터뷰에서 본인 얘기할 때보다 음. 딸 얘기할 어. 때. 네. 아, 그건 신나서 인정합니다. 제가 인정합니다. 제가 봐도 놓고 저는 같았다고. 지나친 딸바보, 아나친데 자랑할만 해요. 이 오케이. 딸은 제 우리가 팔을. 좀 깔아드릴게. 비수에서 팔을 네. 깔아드릴 테니까. 딸 자랑 좀. 딸 자랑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아 예, 일단 모든 걸 열심히 해요. 음. 공부를 음. 열심히 하고 어, 예. 또춤 노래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런 거보면아 뭐 내가 굳이 네. 내가. 가르칠게 없고 예 네, 이제 작년 1 1월 십일월에 이제 스테이시라는 걸그룹이 어, 6 인조로 나왔는데 네. 네. 거기서 우리 시은이가 그래도 메인 여보여. 보컬로서 예그어 예, 굉장히 자랑스럽고 예또 춤도 그동안 연습했던 거 그리고 또뭐 그룹을 대표해서 뭐 인사말하는 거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자랑스럽고 네. 요번에 이집막 나왔거든요 어, 네. 그래서 이제 지금 막 활동을 이제 음. 막 마쳤는데 s 이 p 이는 노래 아 이거 아. 아요 와, 와, 아, 아, 이거 또아나요 이거 요 이거 도알아요이죠또 알죠. 요 이거 나 이거 이거 또 하나요 이거 요 이거 또요 이거 또 하나요 이거 또하요 이거 또 하나요 이거 또요 이거 또하요이해또 하나요 이거 또 하나요 이요이가요요 <laughs> 아니, 근데 이 테나 이런 라인들이 와. 정말 가느셔가지고 너무 잘 어울려요. <laughs> 아, 근데... 제가, 찢었다, 찢다그 제가, 찢었다. 제가, 찢었다. 제가 오, 이 스테이시 나오면서 우리 딸이 나오면서 아, 많이 거듭난 것 같아요. 거듭난 아, 아, 아 내가 이런 아 연습을 정말 최근에 와서 나는 아예 못할 줄 알았는데, 아 어, 조금 아, 나도 아 이제 아직 좀 해도 되겠네. 오, 그렇지. <laughs> 아는걸 <laughs> 가능성, 알겠어요. 가능성을 이렇게 좀 느껴서. 아, 야, <laughs> 너무, 너무, 멋있다. 진짜 너무 멋있다. 시연이도 너무 좋아하겠다. <laughs>